오늘 말씀은 어제 전투 준비를 마친 기드온이 하나님이 선정해 주신 삼백 명의 용사들을 이끌고 적군을 공격하여 대승을 거둔 사건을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신구약에 나오는 모든 이야기를 통틀어서도 매우 유명한 사건으로서 많은 사람들이 익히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싸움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하나님이심을 선포하고 공포하는 대표적인 사건으로 이 사건을 삼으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십오 절부터 십삼 절까지에는 기드온이 삼백 명 용사들에게 작전 명령을 하달하는 모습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저도 군에 있을 때 장교로 소대장으로 있었기 때문에 작전 명령을 훈련 나가면 꼭 하달을 합니다. 예, 작전 명령을 하달을 하는데 목표가 어디고 분대들은 어떻게 무슨 어느 통로를 통해서 어디를 거쳐서 공격으로 올라가고 그때 뒤에서 또 누가 지원 화력 지원 사격을 해주고 이제 그러면서 학정, 작전 명령을 하는 것이 통상인데, 기드온이 삼백 명 용사들에게 하달한 작전 명령은 그건 말도 안 되는, 아마 제가 그 삼백 명 중에 한 사람이 있었으면 다 팽개치고 그냥 도망갔어야 할 전혀 어처구니 없는 내용의 명령을 하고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아, 그리고 뒤에 보면요, 십칠 절, 아, 십구 절 이하에 보면은 그대로 수행해서 대승을 거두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어, 이 작전 명령도 전혀 상식적이지도 논리적이지도, 논리적이지도 군사의, 군사의, 군사 행동에도 맞지 않은, 또 그 부하들에게 승리를 확신케 해줄 수 있는 그런 것도 전혀 없는 이상한 명령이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자, 세대로 나눈다. 백 명 너희들은 여기에 매복하고 있어라. 백 명 너희들은 오른쪽 뒷산에서부터 기습 공격을 해라. 또, 어, 또 세, 세 번째 대는, 세, 세 번째 대는 오른쪽, 어, 왼쪽에서부터 공격을 해 들어와라. 내가 신호를 이렇게 이렇게 보낼 테니까 그때 너희들이 공격해 들어와서 거기에 텐트들 중에 적장들이 누워있는 텐트만 기습 공격을 중심으로 해서 그렇게 해라. 뭐 그러면 뭐 군사작전 명령에 좀 비슷한 뭐가 풍길 텐데, 아니 이게 무슨 무기는 무슨 무기를 쓰고 뭐 그렇게 할 텐데 항아리를 들으라 그러고 횃불을 들으라 그러고 어 이게 뭐 나팔을 들으라 그러고 어 싸우러 나가는데 무기가 그런 거란 말이죠. 그게 얼마나 기가 막힌 얘기입니까? 뭐 제가 삼백 명 중에 한 명이었으면 분명히 불평을, 불평을 터뜨렸을 거예요. 아니 기드온 씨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우리를 갖다가 그냥 고스란히 제물로 바치려고 작정을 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걸 어떻게 따르겠어요? 저 기드온 따르지 맙시다. 막 그렇게 선동질을 누군가가 했을 만큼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적군의 숫자는 얼마인지 아세요? 십삼만 오천 명입니다. 메뚜기 떼 같았다. 그렇게 그날 밤에 이 기드온이 가가지고 카운트를 못했어요. 얼마나 많은지 못하고 나중에 기록된 걸 보면 십삼만 오천 명이었다 그랬습니다. 삼백 명을 가지고 그것도 무슨 장거리에 도달할 수 있는 아주 대형 활을 쏜다든지 아니면 옛날에 그 왜 이게 이, 이, 포 같은 거 있잖아요. 돌멩이를 앞에 실어놓고 뒤에서 뭐 끈을 탁 치면 샹 날아가는 뭐 그런 걸 어디 어디 배치하고 뭐 그러면은 그래도 좀 뭐 그럴듯해 보일 수 있는데, 아니 이건 무슨 항아리를 들고 가라, 횃불을 들고 가라, 나팔을 불어라. 너무 기가 막힌 얘기죠. 근데 그 작전 명령 첫 마디가 뭡니까? 일어나라. 야, 하나님의 일을 하려는 사람들에게 첫 번째로 필요한 게 일어나는 거잖아요. 현재 있는 그 모양 그 꼴로 있지 않고 벌떡 일어나라는 겁니다. 주먹을 불끈 쥐고 일어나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하실 것을 믿고 그 자리에서 움직이기 시작을 하는 것이죠. 자, 그렇게 어, 그가 어, 일어나라, 여호와께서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아, 그는 승리의 확신을 갖도록 그들을 갖다가 기를 불러, 불어넣는, 용기를 불어넣는 그런 말로 작전 명령을 시작합니다. 그가 삼백 명밖에 안 되는 병력들에게 십삼만 오천 명의 대군을 공격하라는 어처구니 없는 명령을, 또 어처구니 없는 방법으로 하라고 하는 명령을 내릴 수 있었던 이유가 뭡니까? 어떻게 이런 무모한 이야기를, 무모해 보이는 이야기를 할 수 있었습니까? 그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전적으로 의지하는 믿음. 하나님께서 믿음이, 기드온이 그 믿음을 갖고 일할 것을 앞에서 독려하셨고, 지금 그 말씀대로 기드온이 자기 삼백 명 용사들에게 그런 명령을 내리고 있는 것이죠. 참 놀라운 것은요, 그의 믿음은 삼백 명에게 그 확신에 찬 명령을 내릴, 내릴 수 있을 만큼 분명하고 확고한 것이었다. 예, 그러니까 믿음이 없이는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삶의 그 어떤 것도 만만해서 내가 할 수 있겠다 한 것이 없어요. 사실은 주님이 능력을 주시고 주님이 은혜를 주시니까 할 수 있는 것뿐입니다. 자, 그런데 내가 한 것처럼 착각을 하는 것이 이제 교만이죠. 그런 교만 갖지 않기 위해서 십삼만 오천 명을 삼백 명으로 싸우게 하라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것이죠. 참 놀랍습니다. 기드온이 그들에게 삼백 명에게 설득하려고 하지도 않았고요. 설득시키려고도 하지 않았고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여 과감하게 명령을 내렸습니다. 또 그런가 하면 놀랍게도 삼백 명 용사들 역시 한 마음으로 그 말씀, 그 명령을 받아들인 한 팀이 되어 있었음을 보게 된다. 이런 삼백 명이면 세상을 뒤집지요. 아, 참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능력이 여기에 있음을 보게 됩니다. 소수. 제가 어제 잠깐 계산을 해보니까요. 일 대 사천오백 명 정도 되더라고요. 삼백 대 십삼만 오천. 그러니까 한 명이 사천오백 명을 당, 당, 당해내야 돼요. 대훈 형제, 대훈 형제 보고 사천오백 명과 싸워 그러면 할 수 있겠어? 이게 무슨, 이게 무슨 개, 개떡 같은 소리냐고 그럴 수도 있을 텐데, 아, 이, 이 삼백 명 중에 한 명도 군소리하지 않고 아, 리더십에 따라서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그런 한 팀, 한 믿음의 공동체, 삼백 명이면 충분했습니다. 네. 십육 절에 보니까 그런 작전 수행을 할 삼백 명을 백 명 정도씩 세 패로, 세 대로 나누었고 그 삼백 명의 군인들 각자의 손에 칼과 창과 활과 방패가 아니라 나팔과 빈 항아리와 항아리 안에 횃불을 감추게 하라고 명령을 했습니다. 물론 칼을, 칼도 갖고 있었죠. 이 명령을 받은 삼백 명의 용사들이 승리가 예측되는 명령을 받아도 숫자에 눌려버릴 텐데 고작 나팔과 항아리와 횃불을 가지고 삼백 명이 나가서 싸우라고 하는 명령을 이게 가당키나 한 일이었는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러나 놀라운 것은 그런 명령을 거부하거나 이견을 제기하거나 불평, 불만을 터뜨린 것이 아니라 삼백 명 모두가 목숨을 걸고 순종했다는 사실입니다. 참 우리가 목숨을 건다라는 말을 종종 하는데요. 내가, 내가 죽을 각오로 덤벼들었다. 그런 말이죠. 어, 세상에 제일 무서운 사람이 누구예요? 죽기를 각오하고 죽자 살자 덤벼들면 아무도 감당하지 못해요. 아, 이건 뭐 눈에 보이는 게 없습니다. 뭐 죽, 내가 기껏 해봐야 죽는 것밖에 더 하겠느냐 그러면 누가 그걸 감당하겠어요? 근데 삼백 명이 그런 자세로 믿음을 가지고 그렇게 했음을 보는데 이런 삼백 명의 소수가 역사를 바꾸는 그 사건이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이죠. 십칠 절에 보니까 기드온이 이어서 그 용사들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너희는 나만 보고 내가 하는 대로 하되 내가 그 진영 근처에 이르러서 내가 하는 대로 너희도 그리하여. 같은 말을 두 번 반복할 만큼 지휘관인 자신이 하는 그대로 따라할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는 걸 잘 봐. 내가 하는 대로만 따라해. 지금 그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아마 <laughs> 기드온과 함께 이 명령 하달을 받은 삼백 명 용사들이 그 들고 가라니까 들고는 가지만 뭘 어떻게 해야 한다는 거야. 이제 잘 몰랐을 거예요. 근데 뒤이어서 그가 다시 그 이야기를 해주게 되죠.
그리고 나팔을 불며 너희도 여호와를 위하라, 기드온을 위하라 라고 소리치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 삼백 명의 사람들이 기드온과 똑같이 했고 그렇게 전투가 이루어졌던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십구 절부터 이십오 절에 보면 기드온의 작전 수행과 거둔 대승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기드온과 함께한 백 명이, 그러니까 세 패로 나뉘었잖아요. 세 대로. 그러니까 기드온이 한, 한 대를 이끌고 백 명 정도를 이끌고 앞장섭니다. 자, 그래서 한 백 명이 이경초에, 그 밤의 시각을 이경, 일경, 삼경 뭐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구약에서는 대개 초경, 이경, 새벽 이렇게 삼 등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초경은 열 시부터, 아, 여섯 시부터 열 시, 또 이경은 열 시부터 새벽 두 시, 그리고 새벽은 두 시에서 여섯 시, 이렇게 일반적으로 삼 등분해서 시간을 구분을 했다고 하는데, 이경초니까 열 시에서 열한 시 사이쯤이 될 겁니다. 자, 그 한밤중인 시각에 파수꾼 교대 시간일 때에 그 진영으로 백 명이 앞장서서 다가가죠. 그리고는 어떻게 합니까? 나팔을 불며 손에 든 항아리를 부수고 왼손에 횃불을 들고 오른손에 나팔을 불면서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다! 그리고 큰 소리로 외치면서 진격해 들어간 것이 아니라 각기 제자리에 서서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 참 이것도 잘 얼른 납득이 안 가죠. 진영 가까이 가서 그렇게 큰 소리로 놀래키면서 뛰어 들어가야 할 터인데, 여기 보니까 이십일 절에 각기 제자리에 서서 그 진영을 에워쌌, 에워쌌다. 자, 그러자 적군들은 이리 뛰고 저리 뛰면서 부르짖고 도망하면서 자기들끼리 칼로 서로 죽이는 자중지란이 발생을 했고 그들이 도망을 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들을 추격하여 요지들을 점령하고 적장들을 죽이는 대승을 거둔 것이 오늘 본문 말씀이죠. 잔당 소탕 작전도 에브라임 지파들이 나서가지고 그렇게 해서 그들을 멸, 멸망시키는 그런 승리를 거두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이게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하시는 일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승, 어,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여전히 이런 것 이상의 일을 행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간증이 늘 이어지는 우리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이 아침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주님 우리를 우뚝 세워주십시오. 나를 그렇게 세워주십시오. 우리 교회를 그렇게 세워주십시오. 그렇게 주 앞에 나아가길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기드온과 삼백 용사가 완전히 한 몸, 한 생명같이 움직인 것을 봅니다. 백 명을 이끈 기드온이 항아리를 깨뜨리고 횃불을 높이 들며 하나님의 군대다, 여, 기드온의 군대다 외쳤을 때 하나님 또 나머지 이백 명이 함께하여 하나님께서 놀라운 하나님의 방법의 승리를 거두게 하신 것 저희들이 참으로 인상 깊게 배웁니다. 하나님, 우리가 평생 동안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을 절대로 믿고 날 달려가는 우리 인생이 되게 하시고 또 다른 기드온, 또 다른 삼백 명의 용사가 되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그렇게 원팀으로 강한 믿음에 순종하는 팀으로 만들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